좀 전에 얘기했듯이 고려 말부터 조선시대 사음보의 정형시 삼사조 사사조의 음수를 취하고 삼장 육부 사십오 자 내외로 되는데 종장의 첫말에는 삼음절로 고정된다. 그 중에서 길이가 짧은 평시조는 짧아서 단가라고도 하고요. 우화미, 숭고미, 비장미를 중심으로 해서 양반과 기녀가 많이 썼고, 관념적인 내용이 주제를 이루는 경우가 많은데 충효라든지 유교적 가치관, 자연친화적인 작품들. 자, 그리고 이 시조가 평시조가 세 개가 실려있는데 첫 번째 우탁의 시조는 뭐냐면 탄로가의 계열입니다. 보통 이런 걸 탄로가, 발음할 때 탈로가라고 하는데 탈로가는 뭐냐면 한탄한다, 늙음을 한탄한다 이런 얘기죠. 근데 다만 늙은 걸 막을 수 없다 그런 의미에서 체념적이고 달관적인 자세가 나오기도 한다. 자, 그러면 시조 한 줄씩 읽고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가인부터 한 줄씩 읽어봐. 춘산에.
춘산에 눈 녹인 바람 간데 쓰고 간데 없다.
자, 춘산은 뭐야? 봄의 산이네. 근데 봄의 산에 높은 곳에는 눈이 남아있는 거야. 왜? 아직도 추우니까. 근데 눈을 녹인 바람. 자, 춘산이니까 봄바람이 되겠죠? 봄바람이 산에 부니, 산에 부니까 눈이 살짝 없어진 거야. 문득 간 데가 없구나. 자, 잠깐.
잠깐 빌어다가 불게 보자 말이 위.
잠깐 빌려다가 불게 하고 싶다. 머리 위에. 이런 얘기. 머리 위에. 자, 왜냐면 머리가 눈처럼 무슨 색이야?
흰색이다.
흰머리가 있는 거야. 그러면 봄에 산에 눈이, 하얀 눈이 봄바람을 따뜻하게 맞아서 흰 눈이 없어졌단 말이야. 그럼 그 따뜻한 봄바람을 머리에 하면 흰머리가 없어질까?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도치법 들어가 있죠. 불게 하겠다. 머리 위에. 머리 위에 불게 하겠다. 자, 귀 밑에.
귀 밑에 해묵은 서리를 녹여볼까 하나.
해묵은 서리, 백발을 얘기하는 거지, 흰머리를. 근데 그것을 녹여볼까 싶구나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봄바람을 빌려다가 머리 위에 불게 해서 흰머리를 없게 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늙음을 한탄하는 그런 노래 탄로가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갈래 평시조고요. 하나씩 또 읽어볼게요. 자, 다음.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성격 읽어줄까? 여기 보이니? 네, 그 다음 제재,
춘산에 눈 녹은 바람 서리 백발.
주제,
주제, 늙음에 대한 안타까움.
특징,
색채 대비를 통해 주제를 효과적으로 드러냄.
그 다음.
늙음을 한탄하면서도 인생을 달관하는 여유가 나타남.
자, 달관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인생에 대해서 통달한 그런 느낌이에요. 모든 집착과 미련과 욕심에서 벗어난 상태입니다. 대표적인 달관을 드러내는 노래 중에 이제 뭐가 있냐면 천상병의 귀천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자, 이 귀천이라는 노래를 보면은 귀천, 하늘로 돌아간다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되게 불쌍한 삶을 살았어. 뭐 지금 생긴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노숙자 이빨도 꺾고 뭐 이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 서울대 나왔어. 서울대 나오고 공무원 하고 있었는데 어, 박정희 정권에서
어, 죽었어요?
고문을 당합니다. 이 사람이 술을 좋아하고 주변 사람들한테 나 백 원만, 백 원만 장난식으로 해서 술, 소주 사 먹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람들 좋아하고 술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근데 이 사람이 어느 순간 간첩으로 몰립니다. 그래서 데리고 가서 이제 안기부나 국정원 이런 데 있잖아. 근데 가서 이제 고문을 당해요. 그래서 불구가 돼서 나와요. 그리고 더 알코올 중독이 심해지고 그러다가 나중에 길에서 객사합니다. 길에서 죽어요. 자, 근데 이 사람이 시를 썼단 말이야. 정말 억울하면서도 슬프고 고된 삶을 살았잖아. 근데 뭐라 그랬어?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하늘로 돌아가는 거는 하늘로 가는 거랑 다른 거지. 원래 하늘에 있다가 내려왔다가 하늘로 간다는 거야. 새벽비 와다 하면 쓰러지는 이슬 더불어 손에 손잡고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이슬도 잠깐이잖아. 노을빛 함께 단둘이서, 노을도 잠깐이죠. 기슭에서 놀다가 구름 손짓하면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인생을 소풍이라고 생각합니다. 소풍은 영원히 즐기는 거야? 잠깐 가서 즐기는 거야?
잠깐 가서
잠깐 가서 즐기는 거야. 이 세상의 삶을 소풍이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이 얼굴로. 자, 그러면서 뭐라 그럽니까? 가서 아름다웠다고 말하리라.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모든 욕심과 어, 욕망에서 이제 벗어난 상태에 해당하죠. 이런 걸 달관적 자세라고 해요. 자, 그리고 지금 우탁의 시조 하나 배웠는데 하나 더 알아놓으세요. 시조 중에서 이제 우탁의 시조가 이거 말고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선생님이 하나 더 보여줄게요. 자, 탈로가라고 해서 이거 지금 너네 배운 거지? 춘산에 눈 녹인 바람, 그지? 자, 우탁이 쓴 거란 말이야. 하나 더 있어. 이것도 우탁이 쓴 거야. 그래서 첫 줄만 써놔. 한 손에 막대 잡고. 시조가 제목이 없으니까 첫 줄을 써놓으라고. 한 손에 막대 잡고 한 손에 가시 쥐고. 자, 적어놔. 한 손에 막대 잡고 한 손에 가시 쥐고. 자, 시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 차례냐? 한 줄씩 읽어.
그거 그걸
어.
한 손에 막대 잡고 한 손에 가시 쥐고.
한 손에는 막대기를 잡고 한 손에는 가시를 잡고, 가시, 가시로 막 이렇게 찌르려고. 자, 늙는
한 손에 가시를
어, 늙는 길을 가시로 막어야 너 오지마. 늙는 길 싫어 이제. 그 다음에 백발, 백발 너 저리가 막대기로 때리려고 그랬어. 백발이.
백바이제 뭔지 알고 지면길 건너.
자, 그러니까 이 사람은 늙지 않으려고 준비를 많이 하고 방어했는데 늙는 걸 막을 수 있다야 없다야?
없어요.
없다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죠? 이런 탄로가들은 어떤 성격이 있다고요? 체념적, 달관적.
해남저 원조.
자, 그래서 지금 요거랑 같은 정서를 보이는 거를 찾아라. 그러면 당연히 같은 작가의 탄로가 한 손에 막대 잡고 요걸 찾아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손에 막대기
자, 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노노라. 자, 수양산, 이제. 일단은 여기는 역사적 배경을 알아야 되는데, 자, 세종의 아들 누가 왕위를 계승합니까?
단종. 아,
문종. 자, 근데 문종이 건강이 좋지 않죠. 그래서 일찍 승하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어린 임금인 단종이 보위에 오르게 되죠. 근데 이 단종을 몰아내고 누구? 수양대군, 즉 세조가 단종을 유배시키고 자기가 왕이 되죠.
왕이
네. 그래서 뭐 역사적으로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계유정난이라고 해서 계유정난, 계유년에 일어난 정치적인 그런 난이 있었고, 이때 피바람이 어마어마했다고 하죠. 자, 단종을 지키려는 사육신도 있었고, 그 다음에 생육신도 있었어요. 들어봤죠?
네.
목숨을 걸고 단종을 지켰던 여섯 명의 신하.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여기 나오는 성삼문입니다. 알겠어요? 성삼문은 세종 때 집현전의 학자이기도 했었는데, 자, 그래서 어, 우리가 뭐라고 그럽니까? 사육신 같은 사람을 충신불사 이군이라고 그래요. 충신은 두 명의 임금을 섬기지 않는다. 알겠어요? 충신은 두 명의 임금을 섬기지 않는다. 자, 그래서 왕이 바뀌고 나서 단종을 지키려고 했던 그 사육신 중에 하나인 수양대군입니다. 아, 수양대군이 아니라 그 성삼문입니다. 자, 일단은 한 줄씩 읽어볼게요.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들어.
일단 수양산은, 수양산은 첫 번째 일단 중국의 수양산이고요. 두 번째는 수양대군을 상징합니다.
수양대군.
자, 그래서 수양산은 두 가지 이상의 의미가 있는 중의적인 성격이 있다. 자, 중국의 수양산이 어떤 산이냐면 이런 산이에요. 중국에는, 중국에는 뭐 여러 황제들이 있을 때 왕자, 어, 왕이 있고 황제가 있고 할 때 백이숙제라는 사람이 있었어. 백이와 숙제 둘인데, 자, 이 사람을 줄여서 이제 이제라고 합니다. 이제. 근데 이 백이숙제가 어떤 사람이냐면 왕이 바뀌었어. 황제가 바뀐 거야. 그러니까는 야, 나는 이제 더 이상 정치 안 할래. 난 이제 어, 이런 권력들 다 버리고 산에 들어가서 살 거야. 산에 들어가서 난 이제 그 권력 다 내버려 두고 그냥 버리고 고사리나 캐먹고 살겠어.
여가에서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고사리. 근데 그래서 이 백이숙제는 충신의 대명사예요. 충신의 대명사. 백이숙제는 중국에서 아주 유명한 충신, 고사에 나오는 충신입니다. 근데 이 백이숙제가 들어가서 고사리 캐먹고 살았던 산이 바로 무슨 산이냐?
수양산입니다.
수양산이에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가 누구라고? 백이숙제라고. 하나노라는 한탄한다, 원망한다, 질책한다 이런 뜻인데요. 원망한다 또는 비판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백이숙제는 너네가 봤을 때 충신이지.
네.
누구나 인정하는 충신이지. 근데 얘네를 비판한다는 거야. 왜 그러냐? 아까 얘기했죠? 성삼문은 무슨 신?
사육신.
사육신. 근데 백이숙제는 산에 들어가서 고사리 캐먹고 목숨은 살렸잖아.
네.
그래서 성삼문이 볼 때는 나는 목숨까지 버릴 수 있는데, 어? 저 새끼들 충신? 니네 그렇게 잘났어? 니네 나처럼 죽을 수 있어? 이런 생각이 있는 거지. 그래서 누구나 생각하는 충신을 비판하고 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문학에서 많이 쓰는 뭐냐면 낯설게 하기라고 합니다. 낯설게 하기. 자, 문학에서는 이런 낯설게 하기, 역발상, 관념 뒤집기 이런 걸 많이 쓰는데요. 자, 왜냐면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비유와 상징은 감동을 줄 수 없어. 여자한테 가서 어, 당신은 꽃처럼 아름다워요. 그러면 여자가 어, 정말 놀랐어요. 감동적이에요. 이래?
음,
자, 그런 게 없죠. 그래서 문학에서는 이렇게 낯설게 하기, 역발상, 관념 뒤집기를 씁니다. 자, 주려 죽을 진들.
굶주려 죽을 진들 채미도 하는가.
야, 굶주려 죽을 망정 채미도 하는 것이냐? 그래서 채미가 이제 나물 캐고 풀 뜯고 이런 거야.
네.
근데 너네 굶주려 죽을 망정 구차하게 구질구질하게 그렇게 고사리 캐먹고 살고 싶냐? 이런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설의법이죠. 비판하고 강조하는 거예요. 비록
비록의 풀이 거시기하크니 땅에 났으니.
비록 푸성기라고 해도, 비록 풀이라고 해도 그거 누구 땅에서 났니? 바뀐 주나라의 무왕 땅에서 난 거 아니야? 라고 묻고 있는 거죠. 너네 그 바뀐 왕을 피해서 갔다고 하는데 그 땅도 그 왕의 땅이잖아. 이런 얘기입니다.
음.
알겠죠? 아까 충신은 뭐라고 그랬어요?
주임금은 성기지
불사이군이라고 그랬습니다. 두 명의 임금을 섬기면 안 된다고요.
됐죠? 자, 그래서 백이숙제를 비판하는 성삼문의 수양산 바라보며 보셨어요. 자, 다음은 홍랑의 시조입니다. 홍랑. 자, 우리가 황진이는 들어보셨죠? 황진이 뭐 하던 사람?
네.
네, 기생이면서 이제 시조의 대가.
기생이다.
황진이 말고도 또 다른 기생이 있는데 그 중에서 시를 잘 썼던 기생이 바로 홍랑이고요.
동랑이다.
자, 그 다음에 한 사람 더 알아둔 계랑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홍랑, 계랑. 그 랑자 돌림을 좋아했나봐요. 자, 어쨌든 이 두 사람도 기녀인데 기녀 시조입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평, <coughs> 평시조는 다소 관념적인 내용이 나와. 다만 기녀시조 같은 경우에는 진솔함을 바탕으로 합니다. 왜냐면 양반들 같은 경우에는 아, 사랑한다, 그립다, 보고 싶다 라고 나오면은 양반들 같은 경우에 이름이 나오는 양반들은 누구를 그리워하고 보고 싶을까?
임금이여.
임금인 경우가 많겠죠. 유교적 충이죠. 그래서 아까 선생님 뭐라고? 관념적이라고 그런 거야. 그런데 평민들 같은 경우에는 또 기녀 같은 경우에는 사랑한다 그러면 그냥 이거는 남녀 간의 사랑인 거야. 그래서 진솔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살펴볼게요. 묏버들.
가려 꺾어 보낸도다. 님에게 주무세요.
자, 너네 사과가 있는데 쌩쌩한 사과도 있고 멍든 사과도 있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줄 거야. 무슨 사과 줄 거야?
쌩쌩한
음, 쌩쌩하고 잘 익은 사과 주겠지. 골라서 꺾어서 준다. 왜? 정성과 사랑입니다. 맷버들이 있는데 산에 버들이 있어. 근데 예쁜 것만 골라서 보내주고 싶은 거야. 정성과 사랑을 의미한다. 가려 꺾어라는 말이 그런 뜻이에요. 골라서 꺾어서. 그 다음에 보낸다 님에게 그랬죠? 무슨 법 들어가 있어요? 도치법 들어가 있습니다. 도치법. 네, 주무시는 창문 밖에 심어두고 봐주세요. 그 보통 연애를 하면은 어 떨어져 있을 때가 많잖아. 따로 자야 되고 결혼한 거 아니면, 그치? 그래서 뭘 선물을 많이 하지? 남자친구가 곰인형을 줍니다. 아니 내가 무슨 일곱 살도 아니고 왜 곰인형이야? 그걸 끌어안고 자라는 거죠. 자기처럼 생각하고. 자, 지금 맷버들을 보내줍니다. 왜 보내줄까요? 나처럼 예뻐해줘 이런 얘기야. 알겠습니까? 자, 선물을 주는 이유는 바로 그겁니다. <coughs> 창문에 심어두고 보라고. 다음.
밤비에 샘잎 나거든 나인가도 넉이소서.
밤비에 새 잎이 나면은 나 인가하고 예뻐해줘 이런 얘기예요. 알겠죠? 자, 그래서 자, 내용 읽어보면 갈래 평시조고요. 성격.
감상적, 예상적.
선적, 감상적, 예상적, 여성적.
애상적이니까 슬프고 짠한 느낌이 있고요. 제재,
묏버들 이별.
주제, 특징 일,
궤변을 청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별에 대한 집착하지 말라는 필요합니다.
다음.
너를 사랑한 시조에 세 편 춘산에
네, 그래서 오늘 시조 세 편 미래엔 교과서를 살펴봤습니다.